제가 실사용자니까 이제 리뷰를 한번 현실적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실버용품을 리뷰하는 늘찬 복지용구입니다. 어르신들 목욕하실 때 혹시 시트에서 어르신이 이렇게 미끄러지셔가지고요, 낙상하신 적 없으신가요? 시트의 각도가 이렇게 져 있어요. 그러니까 등 쪽으로 살짝 이렇게 기울어져 있다는 말씀이거든요. 이렇게 되면 엉덩이가 시트 뒤쪽으로 이렇게 박히면서요, 이렇게 바뀌면서 앞으로 미끄러지질 않아요. 폭이 무려 55.5cm입니다. 깊이는 51cm인데요. 중요한 건 뭐냐면 시트 폭만 해서 41cm예요. 와이드형입니다. 그래서 체구가 작은 분, 큰 분도 사용이 가능하다는 점 말씀을 한번 제가 꼭 드리고 싶어요. 왜냐하면 이런 제품들이 많지 않거든요. 소재는 알루미늄이고요. 등받이하고 시트 같은 경우는요, EVA 소재입니다. 에칠 비닐 아세테이트라는 그 친환경 소재입니다. 쿠션감이 어마어마하게 좋습니다. 가볍기 때문에 이 제품이 약할까요? 그렇지 않습니다. 안전동작 하중은요, 무려 100kg입니다. 그래서 체구가 있는 어르신들도 좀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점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. 시트 탈거 다 가능합니다. 시트 표면은요, 이렇게 미끄럼 방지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. 팔걸이는 스윙이 가능합니다. 폴딩 방식은 정말 간단합니다. 이렇게 앞쪽에 보시면, 앞쪽 하단에 보시면 이렇게 폴딩 바가 있습니다. 살짝 당겨서, 어머나, 이 당기니까 벌써 자기가 접힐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상당히 사용감이 좋네요. 그래서 당겨서 이렇게 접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다리 높이 같은 경우는요, 36.6cm부터 48.3cm까지 이 정도 높이까지 조절이 돼요. 이건 뭐냐면 키가 큰 어르신, 키가 작은 어르신도 모두 사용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. 높이 조절 방식 같은 경우는요, 똑딱이 방식입니다. 그래서 버튼을 눌러서 똑딱 소리가 나고 이렇게 조절을 할 수 있다는 점이고요. 이 제품의 그 높이는 모두 네 다리를 동일하게 맞춰 주셔야 된다는 점이고요. 그리고 만약에 시트가 이렇게 뒤쪽으로 약간 경사가 져 있는 게 너무 불편해, 이렇게 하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. 그럴 경우에는 뒤쪽 버튼을 두 단계만 올려주세요. 이 두 단계만 올리면 시트가 평평해집니다. 그래서 그렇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장기요양 쪽에 지금 일을 한 지가 14년인데요. 요런 신박한, 그러니까 한 끝이 사실은 그 현장에서 일을 하실 때 사고가 나고 안 나고를 결정하거든요. 뒤를 돌리면요, 자, 샤워기를 이렇게 거치할 수가 있다는 점입니다. 어르신들 의자에 앉혀서 이렇게 목욕 도움을 드릴 때요, 샤워기를 거치할 수 있는 거치대가 있다는 게 정말 그 목욕을 실제로 어르신을 시켜본 분들이라면 많이 느끼는 걸 거예요. 자, 오늘 이렇게 국산 목욕의자 BFSC 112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. 가볍고 튼튼하고 사용감 좋고 터치감 좋고, 사실은 명불허전이죠. 보필에서 만든 제품이기 때문에 고민하실 이유는 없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목욕을 하실 때 앞으로 미끄러지는 위험성이 우려가 된다 그러면은 이 제품 강추드리겠습니다. 노인장기요양보험 복지용구로 등록이 됐습니다. 그래서 등급이 있으신 분들이 본인 부담금을 납부하시고 구매할 수 있다는 점 마지막으로 첨언하겠습니다. 네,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